안녕하십니까. 북구노인복지관 차밍댄스 강사 정진입니다. 자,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십오야 당신이 최고야 준비하였습니다. 십오야부터 안무 쉬우니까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자, 발 벌리고 어깨 넓이에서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몸을 가볍게 불어주시면서 천천히 음악 느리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동작 오른발부터 앞에 둘, 셋 위로 찌르고 뒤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옆으로 시작. 두 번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일 번 동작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손을 위로 하셔도 되고 아래도 하, 아래 하셔도 되는데 위로 이번에는 두 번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위로 뻗고 둘, 이번에 위로 셋. 자, 넷, 둘, 셋, 넷. 자, 옆으로 개걸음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에 동작이 약 살짝 틀리죠? 자, 이 번 동작. 하나, 둘, 개걸음에 어깨까지 셋, 넷. 흔들고 제자리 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끝입니다. 자, 음악 들어가겠습니다. 자, 편하게. 자, 둘, 넷, 하나, 무릎 굴신, 둘. 자, 하나, 둘, 시작. 자, 위, 찌르고, 둘. 자, 쭉, 셋, 넷, 어깨. 어깨, 셋, 넷, 제자리. 셋, 다시 한번. 자, 위로. 둘, 셋, 넷. 흔들고, 흔들고. 다시 한번. 셋, 넷, 둘, 셋, 넷. 어깨, 둘, 제자리. 다시 셋, 넷. 쭉 위로. 셋, 넷. 예, 팔, 둘. 흔들고 상체, 제자리. 다시 갑니다. 시작.
쭉 위로. 셋, 넷. 자, 흔들고 둘, 셋. 이번에 제자리. 셋, 넷, 쭉 위로. 둘, 셋, 넷. 옆에 개걸음. 셋, 넷. 다시 갑니다. 둘, 셋, 넷. 다시 옆에 사이드 흔들고 셋, 넷. 자, 마지막 셋, 넷. 쭉, 쭉. 자, 끝까지, 끝까지. 제자리. 자, 숨쉬기. 자, 당신이 최고야. 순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 발 벌리시고 제자리에서 숨쉬기 편안하게 허리 돌려서 가볍게 풀어주시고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다시 풀어주시고 전주 이 번. 자, 오른손을 위로 찌르기. 사방으로 찔러주시는데 하나, 둘, 셋, 넷. 아래, 아래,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전주가 끝입니다. 자, 일 번 동작. 당신이 최고. 제자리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네 번 하시고 일 번, 이 번. 자, 처음 만나 시작. 오른손, 왼손, 다섯, 여섯, 일곱. 내려가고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 어깨 셋, 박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이 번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트 셋, 넷, 머리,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습니다. 자, 삼 번. 다시 둘, 내 모든 거 다 주고 셋, 넷, 손가락 짝 펴서 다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오른손부터 허벅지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옳거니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당신이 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다 마무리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주부터 다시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들어가겠습니다. 자, 발 벌리시고, 자, 몸통도 틀어주시고, 다시 한번 몸통, 자, 위로 한번 찔러보고, 아래, 위, 아래, 네. 하나, 둘, 당신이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둘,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다시. 자, 처음 만나 오른손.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나는 알았어.
다시 한번 하나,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
다시. 자, 이 번 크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자, 하트 그리고 머리부터 머리, 어깨, 둘, 셋, 넷, 하나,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머리, 어깨, 네, 둘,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다 줄 거야. 둘, 하나. 다시 한번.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자, 기대도 좋아.
기대해도 좋아, 이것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얼쑤, 둘, 네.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네. 자, 제자리, 전주. 자, 겨드랑이 조금 크게. 자, 몸통 한번 틀어주시고, 겨드랑이. 자, 찌르고, 셋, 넷, 위로 찌르고, 위, 찌르고. 네, 당신이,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네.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다시 한번. 처음 만나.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나는 알았어.
두근두근, 셋, 넷, 엉덩이가. 네, 다시 한번.
당신이 내 이란 걸
같이. 자, 행복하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하트 머리부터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머리, 어깨, 셋, 하나. 자, 행복하게 둘, 하나, 둘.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다 줄 거야. 둘, 넷. 다시 한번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크게. 자, 기대해도 좋아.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얼쑤, 둘, 셋. 당신이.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자, 다시 한번 기대해도 좋아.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얼쑤, 둘, 허벅지 가볍게. 네. 자, 당신이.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자, 좋은 건 다시 한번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자, 네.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네. 자, 잘 따라오셨나요? 추운 겨울에 마스크랑 따뜻한 옷차림 잊지 마시고요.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